세계 교회 역사 이야기, 허승길 교수님과 함께 떠나는 역사 여행이 되겠습니다. 성경은 창조로부터 신약의 요한계시록이 어, 기록이 된 때를 에이디 약 백 년으로 잡는다면 어, 우리는 백 년의 역사까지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음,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교회 역사가 어떻게 흘러왔는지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근본에 세계교회 역사 이야기를 재밌고 아주 은혜롭게 쓴 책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역사의 이야기를 완독하시게 되면 세계 교회 역사를 여러분들이 아시게 될 것이고 세상을 바라보는 통찰력이 생길 줄로 확신합니다. 세계교회 역사 이야기, 역사는 흥미로운 이야기죠. 역사를 읽고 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자기 나라의 역사를 모르면 그 나라 국민이 지녀야 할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가 없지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 교회의 교인이면서 교회 역사를 모르면 교인이 된 자부심을 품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교회사 이야기는 교회의 젊은이들을 위시하여 모든 신자가 읽을 수 있도록 쉽게 써보려고 노력을 한 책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들인 그리스도인들이 이 교회사 이야기를 읽고 이 세상 나라 속에 살지만 이 세상 나라에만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편교회에 속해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사와 세계사. 교회사는 세계사의 한 부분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말처럼 들립니다. 얼핏 보면 그렇게 보이죠. 그러나 실제는 그 반대입니다. 교회사가 세계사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주이실 뿐 아니라 역사의 주인이시죠. 그는 타락한 이 세상을 주-, 중심으로 역사를 이끌어 가시지 않고 그의 교회를 중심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교회 역사가 세계 역사의 중심이지요. 헤브라이 민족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요, 그 시대 하나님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집트가 아닌 헤브라이 민족을 중심으로 그 시대의 역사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는 파라오의 세력을 홍해에서 파멸하게 하시고 그의 백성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끌어 들이셨습니다.
강력한 고대 국가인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등이 나타나 헤브라이 왕국을 무너뜨리고 그 민족을 사로잡아 감으로써 세계사의 중심에 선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이 나라들이 세계사의 중심은 아니었습니다. 이 나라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헤브라이 민족이 언약의 말씀을 떠나게 되었을 때 그들을 징계하기 위한 채찍으로 사용되고 조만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헤브라이 왕국은 회복되고 지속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강대한 제국 로마도 마찬가지였죠. 이 제국은 그리스도의 교회를 거의 삼백 년 동안 박해했습니다. 이 제국이 세계사의 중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리스도의 교회는 역사 세계에서 조만간 사라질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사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삼백십삼 년 그리스도의 교회가 승리자로 나타나고 결국 로마 제국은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의 강국을 중심으로 그 시대의 역사를 이끌어가지 않으시고 그의 교회를 중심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그 후 오늘날까지 많은 나라가 일어났고 무너졌습니다. 오스만 제국, 나치 독일, 군국주의 일본, 공산주의 소비에트 연방 등이 등장하여 세계사의 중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리스도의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물거품처럼 일어났다가 조만간 사라질 뿐이었고 그리스도의 교회는 지속되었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결코 이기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교회를 중심으로 세계 역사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역사의 과정에서 교회가 이따금 세상의 미움과 박해를 받는 어둠의 때를 맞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둠이 끝까지 지배할 수는 없었죠. 빛이신 주께서 나타나실 때 어둠은 물러가고야 말았습니다. 교회사와 세계사는 이것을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깔뱅의 도시 제네바의 문장이 어두운 후의 빛, Post Tenebras Lux 이었습니다. 천년에 지배한 중세의 어둠 뒤에 복음의 빛이 비쳤죠. 빛을 받은 제네바 도시에는 어둠이 물러갔고 밝은 빛이 나타났습니다. 어둠 후에 빛의 역사는 이 세상이 지속하는 한 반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심판주로 다시 오시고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게 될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그때 어둠의 이 세상 나라는 사라지게 될 것이고 밝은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히 존속될 것입니다. 역사에 대한 이러한 신앙적 시각을 가지고 세계사와 교회사를 보고 읽는 것은 재미있는 일입니다. 책의 목차는 제일 부는 초대 중세 교회사입니다. 제일 장 그리스도 교회의 기원, 제이 장 박해 속에 산 교회, 제삼 장 국가의 지배를 받은 교회, 제사 장 국가 지배하에 교회에 나타난 신앙의 인물, 제오 장 교황의 교권 아래 산 교회, 제이 부는 교회 개혁사입니다. 제육 장은 종교 교회의 개혁, 제칠 장은 교회 개혁에 대한 저항 세력, 제팔 장은 프랑스의 교회 개혁입니다. 제구 장 네덜란드 교회 개혁, 제십 장 스코틀랜드 교회 개혁, 제십일 장 영국 교회 개혁, 제삼 부는 근대 현대 교회사, 제십이 장은 계몽사상과 교회, 제십삼 장 혁명시대의 교회, 제십사 장 세계선교운동, 제십오 장 십구 세기 세속주의 운동과 교회, 제십육 장 이십 세기 자유주의 신학과 정통의 도전, 제십칠 장 이십 세기 오순절 운동과 은사운동, 제십팔 장 이십 세기 복음주의 부흥운동, 제십구 장 이십 세기 교회 일치운동과 신앙일치운동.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계 교회 역사를 통해서 지나온 과거도 우리가 알고, 그리고 현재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를 이해하고 다가올 미래도 지혜롭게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세계사를 아는 것, 세계 교회사를 아는 것은 우리 믿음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 세계 교회 여행을 저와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떠나시고 끝까지 완주하여서 하나님이 시간을 만드시고 역사의 주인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더불어서 아름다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